용의 징표를 남겨두지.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제가 지켜드릴게요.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라인 시그마.
용의 눈으로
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.
어, 빌렸고. 무슨 일이야 얘들아 대체. 와, 와. 항상 말하지만 메인탱이 죽고 시작하면 못 이기거든. 딜러가 먼저 죽고 시작하는 거랑 힐러가 죽고 시작하는 거랑 다르게 탱커가 죽고 시작하면 이길 가능성이 제로예요. 먼저 죽고 이제 로드호그로 바뀌었는데 뭐 전략적인 이유가 있겠지. 윈스턴을 도저히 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던가?
맥크리 오른쪽.
차라리 윈스턴으로 죽을 바에는 호그로 변신하는 게 나아.
아, 나 죽으면 시그마 할게. 아, 그만.
보이지 않는 것을
<laughs> 골 때리네 씨. 할만하다고 봐요. 파이팅. 왜 그랬을까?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? 야, 망치 있잖아.
기다리시.
야, 못 이기겠다.
전술적
와, 딜러 돌짤.
남은 시간 10초.
안 되죠? 못 비비죠? 아, 비볐네.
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.
딜러 둘 없는데?
추가 시간.
희망이 있나?
패배.
저런 상황이 놀랍지도 않아. 아, 그냥 그것만 보자. 우리 팀 그 사고 난 에서 왜 죽었는지만 보자. 궁금해가지고.
3, 2, 1.
이 새끼가 왜 멘탈 나갔을까? 힐을 안 줘서 멘탈 나간 것 같거든?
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대충.
제가 지켜드릴게요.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아니 씨발 꼬라 박았네 미친 새끼. 저렇게 첫 데스 하고 혼자 멘탈 나와서 그냥 로드호그 바꾸는 시점부터 이미 졌어 이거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자리아니. 진짜. 힐 밴인데.
이걸 보네.
나 방 안에 숨었어. 그래서
고수인가? 야 이거를.
위도우 정면에.
해줄게.
야 개피인데 에코? 에코 개피야.
힐 줬다.
야, 뒤에 에코, 뒤에 에코.
어? 야야야. 나이스. 쉣. 뭐야 이거. 맞냐 이거? 맞아 이거. 다음 턴 우리
어허.
아, 저 새끼 나 방금 팔 쏘는데 벽 쏘는데 벽.
자탄 사펄 가자 사펄.
전
야, 본게 물어봐.
아, 본게 없으면 핵이지.
없으면 애기지 뭐 씨발.
가면 될 때 오른쪽 가자. 오른쪽 밀자 이거. 유도형.
나 한번 먼저.
무리였어.
어디 보자.
야, 그거 전판 한주잖아 너. 말해보세요. 지랄하고 있네. 저 아이디 전판 만나고 왔는데?
제가 도와드릴게요.
우리 자리야 그런 취향이었어?
아니, 니가 맞아달래며 미친.
<laughs> 우리 자리야 그런 취향인데?
아, 저 새끼 리플 공부하면 내가 몇.
안돼 죽어! 죽지 마!
<laughs> 아나야.
어?
아나야, 아나야. 우리는 놀고 있는데 우리 팀원들 핵이랑 싸운다.
그니까.
머리 아파, 머리 아파.
3174.
안 했다면 방송.
걸어주세요. 보고 계시죠? 내가 뭘 더해줘 그게 좀 갖고 와보세요. 리플이요? 리플을 봐서 님들이 알아요? 님들이 봐서 리플을 알 수가 있어요? 언제 오냐? 아니 본계정 로그인해서 친추 거는 게 왜 이렇게 느려? 나 같으면 씨발 30초도 안 걸려 이거 들어가는데. 이게 지금 뭐가 있다는 거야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. 야 방송 보고 있을 거잖아. 아까 게임할 때도 내 방송 보면서 대답해주더구만. 이 새끼 로그인 중인데? 야 너 뭐하냐. 메뉴 화면 켜놓고 친구한테 지금 계정 달라고 있어? 바쁘네 친구야. 이 부계정 새끼들 이거 다. 지금 오버워치가 나온 지가 얼마나 되는데 날 봐봐. 씨발 부계정인데 지금 동장 577레벨이야. 이거 1시즌 때부터 한 계정인데.
감시기지 지브롤터에 도착합니다.
이 계정 씨발 1시즌 때부터 한 계정인데 지금.
영웅을
아니 씨발. <laughs> 아, 유튜브 각.
뭐 있냐고 나한테 왜 이래 얘들아. 아 저를 좀 살려줘봐.
야.
아 씨발.
어, 얘들아.
훨씬 낫고.
아니 이러는데 박제 콘텐츠가 마르지가 않아.
저격수 똑바로 뜨라고.
마르지 않은 셈이에요 박제 콘텐츠가. 님들 맨날 박제 안에 뭐네 이러는데 이런 매판이 순간이 이러는데 어떻게 박제를 안 해.
이거 메리.
너 별로 마음에 안.
어떻게 이런 애들밖에 없는데 게임에 지금.
미안해.
야, 캐리하네.
나 불붙었어.
매 순간순간이 레전드야 지금.
실례 좀 하지.
아, 인스타.
야 포동아 왜 그래?
야, 이거 써도 될 듯 그냥? 그냥 써봐.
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.
아, 존나. 제발 얘들아. 일로와.
없잖아.
야, 이 병신아, 씨발, 이제 와서. 그 에따님 영상 좀 8분으로 맞춰서 올리지 말래요. 너무 속보인데요.
아니 속보면 어때요? 돈 벌어야죠. 먹고 살려고 하는 짓인데. 예.
아, 오케이.
안녕.
아, 좀 팀으로 만날 때 잘하면 안 되나? 잘하는 거 유튜브에 올리지 말고.
아니 왜 이거 내 탓해 미친놈아. <laughs> 씨 어이가 없네. 야 번지수를 이상한 데를 잡지 마.
씨발.
내 탓하지 말라고.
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죽어 주셔야겠어. 굉장히 풀리는 게
남은 시간
아이.
시간이 없어. 어서 움직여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반갑군. 석양.
패배.
아.